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경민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제 대칭이동의 가장 마지막 내용을 할 거예요. 자, 마지막 내용, 드디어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이 마무리됩니다. 자, 유종의 미를 걷기 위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한 번 더 같이 볼게요. 자, 이 그림들 여러분 다 그렸을 거라고 봅니다. 자, 3,2를 X축, Y축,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을 때 X축 대칭 이동의 경우에는 Y값만 부호가 바뀌었고 Y축 대칭 이동은 X값의 부호만 바뀌었고 원점 대칭 이동은 X랑 Y값 부호가 모두 바뀌었다라는 거 쌤이랑 배웠던 내용 잘 기억이 날 거예요. 이거는 우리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상식이니까 여러분들 못하면 스스로를 혼내면서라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쌤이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못할 수가 없는 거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거 2x 플러스 y 빼기 2는 0을 대칭 이동해라. 즉 직선이라는 도형을 대칭 이동할 건데 x축, y축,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거예요. 자, 그랬을 때의 결과는 어떻게 되는가 했더니 우리가 지난 시간에 원을 그려보면서 봤어요. 도형의 대칭 이동도 점이랑 똑같다. X축 대칭 이동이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만 써주자. 그래서 2x 플러스 y 대신에 마이너스 y 빼기 2는 0. 따라서 2x 빼기 y 빼기 2는 0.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 y축 대칭 이동이다 라고 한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써주면 되는 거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y 빼기 2는 0. 따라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y 빼기 2는 0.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어요. 마지막 원점은 x, y 모두 부호가 바뀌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구하면 된다라고 간단하게 배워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가장 마지막 y는 x에 대한 대칭이동을 쌤이랑 볼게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쌤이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너무 중요하다고 강조한 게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대칭이동의 가장 기본적인 성질이에요. 어떤 축이 있을 때 이 점을 축을 기준으로 대칭이동을 시키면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게 됩니다. 자, 그럴 때 여기서 갖는 성질이 무엇이냐? 원래의 점에서 축까지의 거리와 그리고 대칭 이동한 점에서 축까지의 거리는 서로 동일하게 같다라는 사실. 그리고 두 점을 이은 이 직선과 축이 이루는 각도는 90도다.
오케이. 그래서 얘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바로 수직 이등분이다, 이렇게 쌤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실 쌤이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요, 오늘 배울 y는 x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아이디어고요. 이후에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보든 간에 그 문제를 해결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성질이에요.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쌤이랑 이 y는 x에 대해서 볼 건데 먼저 첫 번째 점을 대칭 이동해 볼게요. 자, 선생님이 여기에 일단은 먼저 좌표 평면을 그려봤습니다. 여기에다가 y는 x 그래프를 그릴 건데 1대 1, 2대 2, 3대 3, 즉 x, y 값 모두 같은 점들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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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거라는 거 우리 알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룰 축인 y는 x, 바로 대칭축입니다. 자, 이제 어떤 거를 볼 거냐? 바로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점을 찍어볼게요. 바로 3,1 이 점을 볼게요. 야, 이 점을 이제 우리는 대칭 이동할 거야. X축, Y축, 원점? No. 그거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여기서 다뤄봤으니까 바로 이번 시간은 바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 볼 거예요. 그러면 쌤이 얘기했어요. 축에 대해서 수직으로 이렇게 갔다가 같은 거리만큼 다시 수직으로 쭉 나온다. 그러면 정확히 그 점은 여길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동한 이 점의 좌표를 보니까 1,3. X좌표랑 Y좌표가 좀 바뀐 경향이 있어요. 얘가 진짜일까? 헷갈릴 수 있지만 우리 한번 우연일 수 있으니까 볼게요. 이번에는 여기 있는 5,2를 볼게요. 자, 이 5,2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 볼게요. 그러면 축에 대해서 수직으로 쭉 내려가면 이만큼 거리인데 이 거리만큼 수직으로 다시 더 이동을 하면 오케이, 여길로 이동하는구나. 자, 좌표를 보니까 x가 2, y가 5. X랑 y좌표가 다시 바뀌었어요. 아, 야, 그렇다는 말은 뭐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x좌표랑 y좌표가 서로 바뀐다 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가 놀랍게도 발견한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 만약에 어떤 점 x, y가 있을 때 이 녀석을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요, x랑 y좌표만 바꿔서 y, x 이렇게 나타난다는 사실이에요. 자, 실제로 적용이 되나 볼게요. 여기에 이번에는 요 점, 빨간 점 마이너스 1,2가 있어요.
아, 선생님 얘는 조금 다를 것 같은데요. 볼게요. 마이너스 1,2도 대칭 이동을 할게요. y는 x에 대해서. 그러면 수직으로 축에 내려간 다음에 다시 수직으로 빠져나오면 여길로 이동합니다. 자, 여길로 이동하는데 이 점의 좌표는 정확히 2, 마이너스 1. 원래는 마이너스 1, 2. 와우, 진짜로 여러분들 x랑 y 좌표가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점의 대칭이동은 이렇게 x좌표, y좌표만 서로 바꿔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문제 5번을 통해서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자, 여기 있는 각각의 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그러면 선생님이 말했어요. 아, x좌표, y좌표 바꿔라. 바꿔보면 얘 녀석은 3,4, 이 녀석은 1, 마이너스 5, 이 녀석은 마이너스 3,2가 된다. 끝. 그쵸? 자, 그런데 실제로 끝인지 볼게요. 우리는 확인해봐야 되니까. 자, A를 대칭이동 시켜볼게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해서 1로 갑니다. 정확히 좌표가 3,4. 오케이. 자, B도 볼게요. B도 한 칸, 두 칸, 세 칸 수직으로 간 다음에 수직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나오고 나면 좌표가 1, 마이너스 5. 오케이. 자, C도 볼게요. C도 한 칸, 두 칸, 반. 그 다음에 반, 탁, 탁. 이렇게 이동을. 자, 조금 글씨 이상해졌네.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한 칸, 두 칸, 반, 반, 한 칸, 두 칸 이렇게 이동을 한 결과를 보니까 마이너스 3,2가 되는구나. 정확하게 x값, y값만 바꿔주면 된다라는 사실이 성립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y는 x라는 축에 대한 점의 대칭이동에 대한 내용의 전부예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서 한 가지만 더 강조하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자, 무엇이냐? 대칭 이동하기 전 원래의 점과 그리고 대칭 이동한 점이 있을 때 이 두 점의 중점이 과연 어디에 위치하는가예요. 자, 이 그림들을 보면 2,-1, 마이너스 1,2의 중점은 여기에, 3,1, 1,3의 중점은 여기에, 그리고 5,2, 2,2의 중점은 여기에 다 축에 위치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그림에서도요, 3,1과 3,-1의 중점은 여기에 위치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두 점의 중점은 축 위에 있는 걸로 봐서 선생님은 이렇게 정리할게요. 원래의 점과 대칭 이동한 점의 중점은 반드시 축에 위치한다라는 이 사실을요. 선생님이 적은 이 내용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바로 여기 위에 있던 대칭이동의 가장 기본적인 성질처럼 원래의 점과 대칭이동한 점의 중점은 축 위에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반드시 숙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선생님이랑은 도형의 대칭이동까지 한번 다뤄볼 거예요. 자, 그런데 느낌이 좀 올 거예요. 우리 점과 도형이 있을 때 X축, Y축, 원점 대칭이동은 모두 그 성질이 점에서 한 것처럼 똑같이 도형도 성립했어요. 그렇다면 Y는 X 대칭이동도 점에서 하듯이 Y는 2x라는 이 직선이라는 도형도 Y랑 X값만 바꿔서 X는 2y, 즉 Y는 2분의 1x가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추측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과연 이게 맞을지 볼게요. 실제로는 맞아요. 자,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Y는 2x는 x가 1일 때는 y가 2니까 1,2를 지나고 x가 2일 때는 y가 4니까 2,4를 지나는 직선입니다. 따라서 직선을 이렇게 그리면 직선이 이와 같이 기울기가 2로 그려질 거예요. 자, 이 직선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 볼게요. 자, 한 가지 점만 더 찍어 볼게요. 여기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까지 더 찍어 볼게요. 자, 대칭 이동 하나하나씩 해봅시다. 여기 있는 1,2를 먼저 대칭 이동하면 점 대칭 이동이니까 2,1로 갈 거라는 거 우리 위에서 이미 다뤄봤어요. 여기 있는 2,1로 2,4를 대칭 이동하면 4,2로 간다라고도 점 대칭 이동에서 이미 다뤄봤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4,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로 이동을 하면 이렇게 x값 y값 바뀌어가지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될 거라는 거 점 대칭 이동에서 이미 다뤄봤어요. 자, 그러면 이 세 점을 모조리 이어볼게요. 그러면 정확하게 이러한 직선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일단 그렇다면 야, y는 2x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했을 때 우리가 구했던 이 y는 2분의 1x 또는 x는 2y는 직선의 꼴이었어요. 실제로 직선은 오케이. 일단은 1차 테스트 통과, 직선, 직선 일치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직선이 정말로 y는 2분의 1x인지 방정식을 구해볼게요. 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기울기랑 한 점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자, 기울기는 근데 무엇이냐? X 증가량 4 빼기 2분의 y 증가량 2 빼기 1 바로 2분의 1이에요. 그리고 한 점은 여기 있는 2,1을 택해볼게요. 아무거나 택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렇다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1은 2분의 1 곱하기 x 빼기 2. 따라서 y는 2분의 1 x가 나온다. 어?
어때요? 우리가 지금 실제로 도형을 대칭 이동한 것과 우리가 아까 추측했던 y를 x랑 서로 맞바꾼 게 정확하게 똑같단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얘기할게요. 자, 이제부터 도형을 대칭 이동한다. 어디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다 하면 그냥 x랑 y랑 바꿔, 모두 다 바꿔주기만 하면 될 거예요. 쌤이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이전에는 바꿔가 생각이 나긴 했지만 여러분들 x랑 y 그냥 싹 다 바꿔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쌤이랑 여기는 예제를 볼게요. 자, 문제 6번에 1번 여기 직선이 있습니다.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할게요. 그렇다면 x랑 y랑 바꿔. 그러면 3y 빼기 2x 플러스 4는 0. 끝. 여기 있는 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해보래요. 그렇다면 y랑 x 바꿔. 그러면 y제곱 플러스 x제곱 빼기 6y 플러스 2x 플러스 6은 0. 좀 더 깔끔하게 쓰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6y 플러스 6은 0. x랑 y만 바꾸는 것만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나도 쉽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y는 x에 대한 점 그리고 도형의 대칭이동이에요. 우리 x랑 y랑 바꿔 이것만 기억하면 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선생님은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 있는 문제 7번과 생각 키우기 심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